코로나19 시대와 맞물려 배달 라이더 일을 하는 사람들이 늘었다. 지난 4일 방송된 JTBC 예능 프로그램 다수의 수다에는 배달 대행과 택배 등 배달 일을 하는 직업인들이 출연했다. 배달 대행 라이더로 일하는 박경학씨는 1년 만에 2억 원 빚 청산했다. 라이더로 일한 지 3년 정도 됐는데 전셋집도 마련했다라고 밝혔다. 박경학씨는 일주일에 1번이 있는 휴무도 반납한 채 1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배달 대행 일을 했다고. 그는 일과 집만을 반복하면서 하루에 3시간에서 4시간만 잤다라고 말했다. 현재는 하루 10시간 정도 일하고 있다는 박씨는 월수입이 500에서 600만 원이다라고 했다. 배달 대행 라이더 전성배씨는 저는 평균 8시간 정도 일하는데 한 달에 400만 원 정도 번다. 다른 라이더에 비해 수입이 상대적으로 많지는 않다. 많이 버는 분들은 500에서 800만 원 정도 번다라고 말했다. 개인 사업자인 배달 대행 라이더들을 하는 만큼 돈을 버는 수입 구조인데 원하는 시간에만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했다. 전성배씨는 국민 부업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일을 한다. 전업이 아니라 인센티브가 높은 점심, 저녁 피크 시간대에만 바짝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도 늘었다라고 설명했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터프포스트, 케야.